서울 지하철 창동역과 노원역 주변 역세권 개발 계획이 점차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창동역 주변으로는 문화예술 특화 거리가 조성되고 창동 차량기지와 도봉 운전면허 시험장 부지엔 대규모 문화 및 컨벤션 센터가 세워질 전망입니다. 홍원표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울 지하철 4호선 창동역 주변입니다. 이곳은 서울시의 강북 균형 발전의 중요한 거점으로 앞으로 문화예술 테마거리가 만들어집니다. 서울시는 문화예술거리 조성 용역을 이번 달부터 올해 말까지 진행합니다.
어떤 테마, 문화예술 테마에 대한 기본 방향이라든지 조성을 어떻게 할 것인지, 그 공간을 어떻게 갖고 갈 것인지에 대해서 그 기본 계획을 하는 거고요.
이미 이 주변에는 약 2만 석 규모의 K-팝 공연장인 서울 아레나가 오는 2024년을 목표로 건설을 추진 중입니다. 지하철 1, 4호선이 지나는 창동역에는 백화점을 연계한 복합 환승센터가 새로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서울아레나 부지와 접해 있는 대형마트인 하나로클럽도 확장하는 것을 협의해 복합유통센터로 키운다는 목표입니다. 상하 월드컵 경기장보다 넓은 창동 차량기지와 도봉 운전면허 시험장 부지에는 대규모 상업시설이 지어집니다. 서울시와 노원구는 이 일대를 마이스 산업단지로 키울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차량기지 부지에는 지식형 첨단산업 육성을 위한 교육연구시설을 짓기로 했습니다. 또 운전면허 시험장이 이전하면 그 공간에 업무, 문화, 상업시설이 어우러진 복합시설을 만든다는 계획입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의 강북 균형발전 정책 속에 창동 노원 일대가 동부권의 중심으로 점차 발돋움할 전망입니다. 한국경제TV 홍원표입니다.